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오늘은 김호중님 어, 삼십 회 고복수 가요제 출연 소식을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어, 우선은 제가 어, 저번 소식에, 상반기 소식에, 팔월 상반기 소식에 어, 출연을 하는 부분을 못 알려드린 것, 것들을 알려드리지 못한 부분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김호중님이 팔월 구일날 네, 복면가왕 엠비씨에서 오후 여섯 시 이십 분에 패널로 나오시죠. 그리고 다 내일이에요. 오늘이 팔월 팔일이니까 미운 우리 새끼 에스비에스 저녁 아홉 시에 어, 나오시고요. 또 칸토님 피처링을 김호중님이 하셨다고 하네요. 네, 칸토님의 새 싱글인 I'm So Fine이 내일 구일날 발매됩니다. 그러면 김호중님 목소리도 나오겠죠. 피처링 하셨으니까요. 그 다음에 미스트롯 콘서트 팔월 구일날 내일이죠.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 일 회가 오후 한 시, 이 회가 저녁 일곱 시 반에 합니다. 네, 그렇게 하고 떼창 금지라고 돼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팔월 십일 네, 제이티비씨에서 위대한 베테랑 저녁 열한 시에 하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에 부산 경남 대표방송 케이엔엔 이십오 주년 쿨서머 해피바이러스 콘서트 진주시민 덕분에가 어, 오후 여섯 시에 진주실내체육관에서 합니다. 진주시민의 하나여 선착순 입장이고 유튜브 케네네와 하모진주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실시간으로요. 네, 팔월 십오일 날 제가 말씀 못 드렸던 게 케이비에스 원에서 네, 광복절 특집으로 콘서트 어, 케이비에스 홀 여의도에서 십삼 일 날 무관중으로 녹화돼서 십오 일 날 네, 방영이 되죠. 광복 칠십오 주년이고 주제는 대한민국이 당신입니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십오 일 저녁 다섯 시 삼십 분에 케이비에스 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일 날 또 불후의 명곡 케이비에스 투 저녁 여섯 시 오 분에 예, 보실 수 있으시고, 제가 이거 전해드리려고 했던 이 제목이 뭐냐면 예, 고복수 가요제 건인데요. 팔월 이십구일 날 네, 삼십 회 고복수 가요제 예, 울산광역시 남구 문수로 사십사 문수경기장 호반광장에서 네, 저녁 일곱 시에 김호중님 이게 나오신다고 하니깐요. 네, 저녁 일곱 시에 나오시는데 주소지가 울산이신 분만 사전 예약 가능하고요. 오프라인도 마찬가지라고는 하는데, 음, 우선 행사 같은 경우 연기가 될 수 있는 점이 있으니까요. 어, 가실 분들은 꼭 확인하시고 한번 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연기나 아니면 뭐 등등 뭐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가시기 전엔 확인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김호중님 제삼십 회 고북수 가요제 네, 출연하신다는 그 영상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